어, 사이다가 있죠? 사이다 병인데, 어, 드디어 사이다를 다 먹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 탄을, 어, 만들어 볼 거예요. 별거 없죠? 예전에 있던 이 탄 그거에다가 그냥 껴서 넣을 거예요. 별거 아닌데 그냥 한번 찍어 보네요. 어, 멈춘 이 탄이죠? 어, 여기 보면 이상한 생물이 멈춰 있어요. <laughs> 어, 그거죠. 어, 미꾸라지, 미꾸리가 이제 불을 갑자기 켜니까 놀래서, 어, 가만히 있어요. 어, 이제 이, 교체할 이 탄이죠. 요것만 꼭, 어, 머리만 교체하면 되겠죠? 어, 저희 지저분한 집이라서 <laughs> 최소한 이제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이거는 이제 전자저울이죠. 전자저울에 자, 무게를 재보겠습니다. 이걸 재보면 딱 가운데로 오나? 백삼십팔, 백삼십팔. 그 다음에 요거는 백삼십이, 백삼십삼. 어, 비슷해요. 어, 예전에 해보니까 이게 안 적으니까 모르겠더라고요. 백삼십삼은, 어, 저거죠? 이거, 음. 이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세숫대야는 바가지는 백삼십삼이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게 커서 백삼십구 정도, 세숫대야는, 그죠? 어, 백삼십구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일 리터를 이제 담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한번, 어, 일 리터를 다 뭐 해보겠습니다. 어, 이게 일 리터, 일 점 오 리터죠? 그래서 이제 다시 측정해 봐야겠죠? 그래서 영 점 맞춰야겠죠? 그래서 백삼십삼, 그래서 영 점 맞추고 영이 되겠죠? 그럼 일 리터면 천이죠? 왜 그러냐면 여기다 놓고 섞으려고 그래요. 섞어야 되는데 섞을 수 있을 정도로 여유가 있을지.
딱 일 리터죠? 어, 영 점 일은 뭐 <laughs> 상관없죠? 일 리터가 됐고, 어, 이걸 돌려야 되는데, 어, 넘칠 것 같아요. 그죠? 넘칠 것 같으니까 그냥 대야에다 넣죠. <laughs> 대야가 아니면 조금 좁은 곳에 있으면 더 좋은데 이거 섞을 때 불편할까봐 여기다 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일 리터에 삼십이 퍼센트면 얼마일까요? 삼십이 퍼센트는 음, 계산해 볼 필요가 없이 삼백이십 그램이죠. 삼백이십 그램을 여기다 이제 측정해서, 어, 설탕을 여기다 넣으면 되겠죠? 지금 쳐놓고, 아, 이 섞는 영상을 못 넣었네요. 설탕을 지금 넣었어요. 찍어야 되는데 제가 잘못 누르고, 어, 저거 했네요. 어, 이제, 어, 설탕을 넣었고요. 설탕을 넣은 상태에서 이제 저거 돌려주면 되겠죠? 어, 이제 섞어 볼 거예요. 대충 소리가 많이 나죠? <laughs> 밑에 뭔가 받쳐 놓겠습니다. 받쳤어요. 생각보다 소리가 안 날 줄 알았는데 소리가 많이 나네요. 많이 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이제 밑에 집에서 시끄럽겠죠? 그러니까, 음, 이렇게 우유처럼 됐어요. 음, 여기서 가장 이제 확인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은 잘 섞어져 있는지 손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밑에 걸리는 게 없으면 성공적으로 잘 섞여 있는 거고, 밑에 가루가 많이 이제 나 있다, 가루가 많이 만져졌다 그러면 잘못 섞인 거죠. 음, 약간 가루가 만져지긴 하는데 이 정도는 양호한 상태예요. 음, 그리고 이제 됐으니까 전기를 빼고 이제 요거를 넣으면 되겠죠? 어, 또 깜빡할 뻔했는데 여기다가 이스트를 넣어서 적어야겠죠? 음, 이스트 오 그램을 넣어서 물에 넣어야겠죠? 이스트가 주인공이니까, 그쵸? 자, 해서 영 맞추기. 너무 쉽죠? 저울이 그렇게 필요한지는 몰랐어요. 어릴 때는 이제 저울이라는 게 그냥, 그죠? 음, 그냥 필요한 정도라고 생각했는데 절대로 필요할 정도는 몰랐어요. 으, 어? 아직 오 그램은 아니죠? 오 그램 정도. 이제 삼 그램 정도 줄, 해, 할까 봐요. 너무 이제 아까워서. <laughs> 그죠? 어, 오 그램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삼 그램 정도 할 거, 할 생각이에요. 오 그램 너무 많아서 아깝기도 하고, 이스트가, 그쵸? 오 그램이란 무게가 생각보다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까우니까 그거는 잘 넣고, 여기다 이제 여기 이 물을 넣으면 돼, 저물을 넣으면 되죠. 음, 잠시 멈춰놓고 세워서 찍으니까 제가 이제, 어, 아무래도 좀 힘든 면도 있네요. 이걸 맞추기가. 이렇게 해서 이제 하면 되겠죠. 바로 하기보다는 조금 두고선 하는 게 더 낫더라고요. 어, 이렇게 하고 이쑤시개로 이제 저어주면 되겠죠. 이쑤시개도 사야 되는데 막 아무 데서나 막 써요. 이것 썼다가 저것 썼다, 그쵸? 대부분 가정 다 그러죠. 용도가 다 달라, 따로 있어야 되는데, 이스트는 이제 설탕하고 섞이기 전에는 이제 잘 섞어줘야겠죠? 이거 설탕하고 넣, 섞, 넣, 넣고는 섞어주면 안 되고, 그쵸? 외국 영상에서는 이스트를 넣고 함께 섞어주는 영상이 있는데, 어, 뭐 이렇게 한국 사람, 한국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하지 말라는 메시지가 많아서, 그쵸? 섞지는 않고 있어요. 그냥 위에다 부어주고만 있습니다.
네, 똑같을 것 같기도 한데, 그쵸? 모르겠어요. 더 빨리 없어지는 느낌도 있기도 하고, 아직, 어, 안 해봐서 한 달 정도 간다고 하는데, 그쵸? 음, 막 처음 해서 일주일까지만 가, 가본 게 처음이라서 제가 이탄은 이제 어릴 때, 진짜 어, 어릴 때 한 삼십 년, 이십 년 전에 이제 해보고서는, 어, 해, 지금 다시 하는 거라서 기억이 안 나요. 잘. <laughs> 막 섞어야죠. 이탄은 이렇게 준비가 됐고, 이스트를 양이 좀 너무 많은 것 같기도 해요. 어, 오 그램에서 이제 삼 그램, 이 그램으로 이제 줄여볼 생각이고, 일단은 이 빈통에다가, 음, 넣으면 되겠죠. 이, 어, 설탕물이죠. 설탕물을 넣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뒤로 빼야겠네요. 혹시나 넘어질 수 있으니까. 항상 이런 거는 비닐팩에다가 넣는 게 편하죠. 비닐팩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음, 이렇게, 그쵸? 이렇게 이제, 어, 방수가 되죠. 그쵸? 물이 이제, 어, 음, 이제 물을 부어보면 되겠죠? 지금 깔때기에서 넣고 있죠? 이게 일 리터죠? 근데 뭐 일 그램 몇 그램은 떨어질 것 같아요. 바닥에 저렇게. 이거에다가 이제 세수대야에다 하면 문제가 안 퍼져요. 그러면 이걸 이렇게 비스듬하게 세우시면 돼요. 어, 그릇을 비스듬하게 세우면 퍼질 수 있습니다. 이것도 간단한 팁인데, 어, 모를 수 있죠. 그래서 일 리터 넣어 보겠습니다. 어, 일 리터 다 넣었어요. 뭐 이 탄 넣는 건데 뭐, 뭐 찍을 필요가 뭐가 있나 하는데 그냥 찍어 보는 거죠. 어, 이 탄 넣고 이제 바닥도 닦아주고, 음, 쭉. 음, 여기다 이제 이 탄을 넣어주면 되겠죠? 이 탄을 넣어 봅시다. 아까운 이 탄.
이렇게 넣고 젓지 말라는 거죠. 음, 아, 흔들지 말라는 거죠. 이렇게 넣고 이제 아까 거기다가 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가스가 나오겠죠. 끝이에요. <laughs> 아무것도 없죠. 근데 이게 생각해 보시면 설탕이 삼백이십 그램 들어가고 이탄 이스트가 좀 들어갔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돈이 나가는 것 같아요. 이게 이거는, 어, 한 달 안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이 주, 삼 주 정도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화학 이탄은, 어, 한 달 정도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더 낫지 않나 저는 <laughs> 생각하거든요. 아무튼 한번 껴보겠습니다. 아, 참, 낀다고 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 어, 기다려야 돼요. 한 두 시간 정도? 길, 빠르게는 이게 섞여지면 삼십 분만 해도 이제 분출하는데, 섞어지면 이제, 어, 수명 오래 간다고 안 했죠. 한 달 정도 안 간다고 그랬는데, 음, 금방 없어지더라고요. 한 일주일 안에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흔들지 마시고 그냥 유채로 갖다가 이제 끼면 되겠죠. 어, 이걸 이렇게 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여기서, 어, 거품이 올라와요. 그러면 이제 기포가 발생한다는 거죠. 그리고 옆에 여기에 이제 뽕글뽕글 올라와요. 근데 안 보여요. <laughs> 이 병이 시커멓잖아요. 그래서 안 보이는데 사이다 병이 괜찮아요. 어, 맥주병도 괜찮을 것 같고, 근데 햇볕이 있으면 아무래도 상하겠죠. 햇볕이 없는 게 좋겠죠. 갈색병이 이제 햇볕이 잘 덜 들어갈 거 아니에요. 이, 어, 그래서 이제 얘는 이스트가, 어, 이제 햇볕에 노출되지 않고, 어, 그거 하겠죠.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뽕글뽕글뽕글 올라오면 아까 거기에서 나오겠죠. 어, 이탄이 폭포수처럼 나오고 있죠. 어, 지금 이렇게 됐고, 어, 이렇게 부풀었어요. 아무것도 안 했고 한 지금 세 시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폭포같이 나와서 좋네요. 어, 그 예전 거는 그 저거죠? 이쑤시개에선 나오진 않고 그 솜에서 나오고 있죠. 어, 이쑤시개에서 나오게 하려면 이쑤시개를 새로 꽂으면 되겠죠. 근데 그냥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서, 어, 그냥 내비두면 될 것 같아요. 솜을 강하게 이제 비틀어서 꼽으면 솜에서 안 나오고 이쑤시개에서 나오는데, 음, 전에서 이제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쑤시개를 새 걸로 갈아서 껴야 돼요. 어, 좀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그냥 내비두고 솜에서 나올까 생각하고 이제 했는데 솜에서 잘 나오네요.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